보자, 해봅시다. 이렇게. 요, 요거 하면 되는 거야? 여기 맞아? 어, 합시다. 해보자. 그래서 오늘 요 두 단원만 하고, 그지? 숙제 내주고, 뒤에 한, 요 앞에 부분 좀 체크 좀 할게요, 오늘. 알겠지? 뭐 중요한 부분 나와서. 자, 해보자. 이거, 이거 뭐 쉽지. 이제 다, 다 다른 놈이야. 다 다른 놈인데, 뭐 어려운 거 없어. 해볼게. 그죠? 뭐 옛날에 다 한번 했던 거고. 그래서 뭐, 뭐, 이렇게. 뭐 삼각형이 뭐 어떻게 생겨도 상관없어. 이렇게 하지 말고 좀 삐뚤하게 할까? 이렇게 생겼어. 아니, 두, 요거 안 한 거 맞지, 지금? 이거 맞지? 어. 삐뚤하게 생겼어. 됐나? 오케이. 자, 여기서, 어, 여기 중점을 잡는단 말이야. 요, 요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이 있으면, 이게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에, 여기에 중점을 딱, 요쪽, 요거 변의 중점을 잡아. 뭐 이쪽을, 이쪽을 잡아도 상관없어. 이쪽 변의 중점을 뭐 한 정도 내가 잡아. 이제 이렇게. 중점을 잡은 다음에 선을 연결하면, 이 선은, 이 빨간색 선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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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비씨라는 요 선에 반드시 평행선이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야. 왜냐면 <clears throat> 이 각이 공통각이 되면서, 그지? 이 각이 각 A가 공통이 되고, 각이 공통이 되고 봐봐. 자, A, 요, 여기를 뭐 M, 여기를 N이라 할게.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에이비라는 놈하고, 아, 에이비라는 놈하고 에이엠이라는 놈, 에이엠이라는 놈은 몇 대 몇? 이 대 일이지. 그쵸? 오케이. 에이비라는 놈하고 에이엠, 얘 중점을 잡았으니까 이 대 일일 수밖에 없잖아. 그지? 맞지? 자, 그 다음에 또 뭐 에이씨라는 놈하고 에이씨 하고, 그 다음에 A, A, N, 그지? 에이엔이라는 놈도 이 대 일일 수밖에 없는 중점이니까, 그지? 그럼 이 대 일이고, 그 다음 뭐 A는 공통이잖아. 그럼 어떻게 돼? 변의 비율이 일정하게 똑같고, 변의 비율이 똑같고, 극인각이 같으니까 삼각형 에이엠엔과, 그지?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라는 놈이, 그지? 에이비씨라는 놈이 서로 다른 놈이다, 이 말이야. 그지? 무슨 다른 놈? 에이에이 아니야. 에스에이에스 다른 놈이야. 됐나? 오케이? 맞잖아. 그지? 어, 그러면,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돼? 당연히 요각, 그러니까 이러면 각 에이엠엔하고, 그 다음에 각 에이비씨하고, 그지? 얘는 각 에이비씨라고 써도 되고, 각 B라고 써도 상관없어. 얘는, 얘는 각, 각 M이라고 쓰면 안 된다 했다, 내가. 맞지? 이렇게 되면 요, 요각인지 요각인지 모르니까. 알겠지? 얘는 그냥 하나밖에 안, 다 닫혀 있으니까 상관, 얘는 각 B라고 써도 상관없는데, 얘는 그렇게 쓰면 안 돼. 얘는 각 M이라고 쓰는 순간 틀리는 거야. 알겠지? 어. 이렇게 하지 말랬다, 내가. 연장선이 있기 때문에. 자, 그다음에 어떻게, 그 다음에 각 에이엔엠과, 그지? 에이엔엠 요거, 요거 하고, 그 다음에 각 C 이렇게 할게. 요각하고 또 같이. 그러면서 얘들은 어떻게 돼? 아, 동위각이 각이 같으니까 이 선은 평행선이 된다. 이렇게 된 거야. 네, 맞습니까? 오케이? 알겠지? 그럼 사실 이렇게 뭐, 그지? 그렇게 해서 평행선이 되는 거야. 여기서 뭐 평행선이고 뭐 조금 이분의 이분의 일인 건 너무 당연한 거야. 왜냐면 얘가 일 대 이니까 얘 길이의 비율이 또 여기도 가면 일 대 이일 수밖에 없는 거지, 삼각형에서. 맞잖아. 그러니까 뭐 이분의 일 대 뭐 조금 하는 거야. 알겠지? 그 말 나와 있는 거야. 됐고, 자, 그래서 이걸 알면, 봐봐. 이걸 알면 앞에 있는 거 여기 나와 있진 않지만 요 문제 푸는 거에 별로 어려운 게 아닌데, 잘 봐봐. 앞에서 우리가 음. 평행사변형의 중점을 이으면 뭐가 된다고? 뭐 직마 마직 했던 거 기억나지? 그지? 어? 평, 평행사변형의 중점을 이으면?
평행사변형.
어, 평행사변형은?
평.
평평. 어? 내가 암기하라 했잖아. 뭐래? 그지? <laughs> 그지? 자, 그래서 그지? 어. 그 우리 평행사변형 중점할 때 그때 내가 아 이걸로 증명하면 금방 되는데 했던 게 지금 이건 이 얘기야. 봐봐. 어, 이렇게 이제 중점을 잡아요. 중점을 잡을게. 아, 저 이쪽에 중점을 잡아라. 이쪽에 중점을 잡아라. 요 길이 똑같을 거 아니야. 요, 서로 마주보는 면이 똑같으니까. 아, 중점을 이렇게 잡았어, 그지? 여기 여기 이렇게. 여기도 가면 오겠지? 똑같은 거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중점을 잡으면 아이씨. 우리 이게 그러면 평평, 그러니까 평행선, 평행선의 평행사변의 중점을 잡아서 이으면은 평행사변형이 그대로 유지되는가? 그지? 그 증명할 때도 했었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증명할 수 있다고 얘를 가지고 어떻게? 아, 여기서 이렇게 선을 하나 끄면, 자, 여기 있는 삼각형 보이지? 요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은 뭐 일 대 이야, 그치? 그치? 여기도 중점이니까 일 대 이야. 지금 그 얘기하고 있잖아. 그리고 요 공통각이니까 에스에이에스 닮음이니까 각이 같고 각이 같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요 선과 이 선이 평행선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맞잖아. 좀 전에 했던 내용이잖아. 그치? 오케이. 자, 그 다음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 이렇게 연결하면 요것도 또 일 대 이, 뭐 여기도 일 대 이 되니까 얘도 뭐 일 대 이고, 요, 요거는 또 에스에이에스 닮음이니까 요각하고 요각이 같고 뭐 이각하고 요각이 같으니까 이 빨간 선에 대해서 얘도 평행선 마찬가지로 똑같은 거니까 얘도 평행선에 대해서 요 선하고 요 선도 또 평행선이 된다. 그래서 마주보는 변이 평행하니까 평행사변형이 된다. 됐어? 이 닮음을 활용한 거지. 중점을 연결한 닮음. 됐나? 오케이. 그지? 아, 이렇게 증명할 수 있다. 알겠지? 아. 뭐 됐어. 뭐 그런 거고. 뭐 그냥 풀면 되지 뭐. 자, 하자. 봅시다. 어. 빨리 합시다. 이거는 쉬우니까. 어. 자, 그럼 얘는 뭐야? 뭐 오십오, 뭐 얘, 얘 같고 얘, 얘 같으니까 이거 그대로잖아. 그럼 얘 오십오. 그지? 아, y는 얼마야? 십사니까 칠. 이렇게. 일 대 이니까 반이겠지 뭐. 그지? 이렇게 중점이니까요. 어. 자, 다음 하자. 바로 넘어갈게요. 이건 쉬워서. 음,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어, 이것도 지금 중점을 연결한 선이니까 평행선일 수밖에 없고 닮음일 수밖에 없고. 어, 여기 육십이고 여기 팔십이야. 육십, 팔십이니까 백사십이에요. 사십이지. 그럼 얘도 사십일 수밖에 없고. 구니까 십팔이다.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어, 넘읍시다. 넘어갈게. 자, 그 다음 숙제 보시고. 어, 일 다시 이 번? 일 다시 이 번 한번 풀어보자. 일 다시 이 번 한번 풀어보고 넘어가자. 일 다시 이 번 가자. 일 다시 이. 빠르게 풀어봐, 빠르게. 일 다시. 아, 중점이니까 그러다. 중점이니까 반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어. 중점이고 닮음이니까 일 대 이. 그지? 그래서 중, 뭐야, 반이고 두 배다. 이렇게 되는 거지.
어, 해. <laughs> 왜 보니까 갑자기 멈칫하는데. 어. 그치? D는 얼마야?
네.
이게, 야, 씨, 왜 헤매냐?
아,
아, 알겠지? 이게 일 대 일 대 이, 그지? 어. 얼마?
네.
얼마?
사,
어, 사. 어, 내가 그리고 완전히 멈칫하네. 그지? 어머, 뭐, 뭐라니, 뭐, 이거, 이거하고 여기 대응되는 거 얘 사고, 그지? 얘는 얘니까 오고, 그지? 얘는, 얘는 얘하고 같은 얘 육이지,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그쵸? 오케이? 그지? 이렇게. 저는 모르는 거 아니지? 음, 자, 가볼게.
네.
어, 어, 모르는 것 같아서 가봤어. 어, 버벅거리고 있길래. <laughs> 지금 본다. 자, 자, 이거 해볼게. 자, 자, 그럼 이제 이거 봐봐. 뭐, 이렇게 돼 있어, 이번에는. 어, 얘, 얘 잘 나와. 얘가 시험 잘 나오는데, 얘, 얘 좀 꼬아서 나온다. 자, 여기 이제 봐봐. 얘가 지금 여기는 중점이고, 맞지? 이쪽은 지금 삼 등분점을 해놓고, 삼 등분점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이렇게 연결하고, 여기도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해놨어. 뭐 이것도 연결해놨네. 뭔지 모르겠어, 일단. 자, 가자. 자, 그러면 어쨌든 여기가 지금 이 센티미터래, 여기가 이 센티미터래. 아, 이거 크게 그리자. 뭘 구하는지 모르겠지만 다 구할게, 그냥. 자, 봅시다. 됐어. 자, 자, 봅시다. 그럼 여기 이 센티미터래, 형님아. 여기 이 센티미터래. 그럼 야, 여기가 이 센티미터면 봐봐. 잘 봐봐. 여기가 지금 삼 등분인데, 요 삼각형을 봐봐, 요 삼각형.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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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있지? 요거, 그지? 그럼 여기가 뭐야? 일 대 이잖아, 지금. 요거, 이거 중, 여기, 여기가 중점이 되는 거지. 그리고 요 삼각형을 요렇게 보면, 어, 요렇게도 봐봐. 어, 요렇게 봐야 되나? 어씨. 자, <laughs> 오케이. 잠깐만. 여기하고 여기가 또 같고요. 여기하고 여기도 여기까지도 같으니까 요쪽에서 봐도, 요쪽에서 봐도 얘도 일 대 이니까 요 선도 이 다 평행선이잖아, 어차피. 맞잖아. 그럼 이 선이 이 선하고 요, 요, 요 선이 평행선이니까 여기하고도 여기하고도 당연히 평행이겠지. 평행인데 얘가 일 대 일이니까 어때? 얘도 당연히 일 대 일일 수밖에 없는 거야. 맞잖아. 그렇잖아요. 그치? 이 선 평행선이니까 이미 에이에이 단분이 성립했잖아. 그쵸? 오케이? 됐죠? 동위각이 같을 거니까요. 그럼 얘가 이면 얘는 얼마? 사가 된다. 그래서 당연히 얘보다 두 배. 왜? 일 대 이니까. 맞죠? 얘가 요 삼각형 일, 요 큰 삼각형 이 거면 일 대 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지? 됐죠? 어, 그러면 사, 그럼 뭐 하는 거야, 그 다음에? 그 다음 뭐 구하래?
비피피.
비피, 비피는 끝났지 뭐. 그럼 요, 여기서 또 보면 되지, 이렇게. 봐봐. 그래서 연속으로 봐야 돼서 이거, 이거 버벅거리면 안 돼, 이거. 이, 저 우리 정이가 제일 버벅거리면 빨리 못 푼다. 자, 이렇게 됐지. 여기서 요것도 같은 거, 이거 여기 또 같은 거니까, 아까 요거, 요것도 또 일 대 이니까 요 사니까 요 전체가 팔이 되는 거지. 그럼 전체 팔인데 여기 이 센티미터 나와 있으니까 이거 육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런 식으로 따지면 된다. 알겠어? 자, 삼 등분점을 갖고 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또 중점이 또 나오니까, 중점이 보이니까, 그지? 아, 그래서 중점을 이용해서 중점 연결 정리 뭐 이렇게 얘기를 해 보통. 자, 그럼 너희도 한번 풀어보자. 그거 씨피 빨리 풀어보자. 씨피 빨리 구해봐. 씨피 쉽지? 어, 눈에, 눈에 보여야 돼. 어. 씨피. 네. 네, 얼마나 왔어? 어. 어, 이번에, 어, 이번에 안 보고 그렸네. <laughs> 맞아. 아, 오케이. 자, 갑시다. 됐지? 아, 쉽지? 자, 그 다음 또 볼게요. 한번 보자. 뭐, 사다리꼴 나와있네. 그지? 뭐, 똑같은 얘기야. 똑같은 얘기니까 그냥 바로 볼게. 뭐, 사실 뭐, 이거 뭐, 이거 뭐, 장난치. 에이씨, 뭐야, 이거. 야, 이렇게 이런 거야. 얘가 중점, 중점, 얘도 중점, 중점이잖아. 그럼 일단 이 선이 평행선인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요 선은 평행선이라고 돼 있어, 지금, 그지? 요 선은 평행선이라고 돼 있고, 중점, 중점 돼 있는데, 그지? 어, 어. 응. 뭐 들어? 응? 응. 응. 근데 이, 이, 이 지금 이 선이 이 선과 평행한지는 나와 있진 않지. 나와 있진 않고. 근데 이쪽이 중점이고 이쪽이 중점이면 얘가 평행선인데, 당연히 얘도 평행선이지. 근데 뭐 일단 뭐 굳이 증명하자면 뭐 이렇게 해볼까? 아이씨. 야, 이렇게 했어. 이렇게. 됐어? 이렇게 했어. 자, 봐봐. 어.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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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어, 어. 근데 이렇게 하면 비율이 같은지 많이 할 수는 없나? 이것도 안 되네. 안 되나? 되나? 각을 공통각을, 아, 이거는 안 되는구나. 이거로는, 이거는 좀 그렇네. 그지? 어, 바로 안 되겠네, 이거는. 그냥 사다리꼴이라고 돼 있고, 얘, 얘, 얘만 같다고 돼 있고. 아이씨. 아니, 증명을 하고 그래도 풀어야지. 요, 여기 지금 중점인데, 어, 얘가 이 선과 평행한지 확인이 돼야 되잖아. 그지? 어. 응? 음, 음, 잠깐만. 이 증명을 해야지. 그래서 여기 온 거하고, 오, 아이씨, 근데 그걸로 할 수는 없잖아, 얘는.
음, 얘, 얘가 지금 얘가 얘도 같은 중점이 얘가 중점이 딱 나와야 끝나는 거기 때문에, 그지? 그걸 확인해야 되는데 얘선 이 선이 평행하다 했으면 뭐 이각이 같은 거 맞고, 아, 이거는 뭐 이것도 이거 같고, 그지? 얘하고 얘가 그러면 아 그렇네, 됐네. 자, 가자. 잠깐만, 요각이 어차피 요 평행선이니까 요각이 같아. 그러니까 얘네 이제 일부러 연장선 꺼서 삼각형을 만들어봤어. 그럼 요렇게 생긴 놈하고 이렇게 생긴 놈은 지금 닮음이지? 그치? 그냥 닮음일 수밖에 없지. 그지? 어. 근데 여기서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가 지금 중점이잖아. 중점이면 요 길이에서 얘, 얘도 여기, 여기 중점이고 서로 요만큼만 뺀 거지. 같은 만큼만 지금 드러내서 뺀 거잖아. 그러면 여기하고 요 비율이나 요 비율 대 이거나 얘 대 얘나 어차피 또 똑같을 거라고. 그지? 그러면 이 선도 자연스럽게 평행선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왜냐면 그만큼 요 삼각형하고 큰 삼각형이 지금 닮음인데 거기에서 똑같은 요만큼 중점을 쳐, 요, 요 길이에 대해서 요건 어차피 연장선이고 여기 그, 그 길이에 대해서 중, 서로 중점을 잡아준 거니까 요 비율도 그대로 유지될 거다 이 말이야. 그러면 요 선도 평행선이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야. 그치? 어. 자, 그럼 봐봐. 그럼 이제 뭐 그렇게 해놓고 봐봐. 한번 끝났지. 그럼 요 선도 이제 중점이야. 여기가 십사야. 그러면 뭐야? 칠이지. 그지? 이제 그래서 여기 십이니까 얘는 오다. 그래서 십이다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이야. 됐어? 알겠지? 그래서 평행선 두 개, 삼각형 닮은 평행선 두 개 보면 되지. 어. 자, 뭐 그렇다 이 말이야. 어, 근데 이건 내가 이 문제를 뭘 푼 거야 지금? 내가 문제를 뭘 푼 거지? 내가 문제를 뭘 풀어버렸는데? 아, 이걸 푼 거구나. 어. 자, 가자. 그럼 그 밑에 있는 거 삼 다시 이 번 한번 해보자. 삼 다시 이 번. 어. 삼 다시 이 번 해봅시다. 에이디의 길이 구하래. 보조선 끄면 돼. 보조선. 어. 어디에? 에이씨를 끝, 에이씨로 끝든지, 어, 비디로 끝든지. 그지? 어, 보조선만 끄면 된다. 어차피 중점을 연결하면 또 다 평행선이라는 걸 우리가 알아냈으니까, 그지? 어. 보조선만 하나 아무 때나 꺼주면 끝난다. 어, 이거, 이거 좀 이상하다. 어? 어, 해야 되죠. 이 정도, 그지? 자, 그러면 뭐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지. 얘를, 얘, 얘를 이엑스라면 얘가 x가 되는 거고, 그지? 얘 십이니까 여기 육이 되는 거야, 맞지? 여기 이엑스를 할 필요도 없네. 얘가 십이니까 얘 육이야, 이쪽에는, 그지? 그러면 사니까 얘는 팔이다. 됐어? 어, 근데 이 독특한 게 있어. 자, 왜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어때? 얘가 중점이잖아. 어, 봐봐. 얘가 중점이잖아. 얘 십이지? 얘 십이야. 얘 몇 칸 차이나?
얘 십이고 얘 십이잖아. 몇 칸 차이나? 두 칸 차이 나지? 어? 그럼 얘도 몇 칸 차이 나야 돼? 두 칸 차이 나야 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어. 중점이야. 여기가 십오인데 여기가 십이야. 여기 뭘 수밖에 없다고? 그럴 수밖에 없어. 똑같은 뭐, 그 왜냐면 그 중점이기 때문에 간격이 똑같이 잘라야 된다는 얘기야. 이거는 나중에 닮음을 통해서 할 수 있지만 나중에 등차수열이라는 걸 배워. 고등학교 올라가면. 그러면 이제 이런 걸 써먹어. 알겠지? 이것도 좀, 좀 더 확장해볼까? 뭐 이왕 나온 김에. 어차피 이건 누구, 그러니까 뭐 누구 일 등급 수학 이런 데 있잖아. 그런 데는 뭐 이런 거 막 쓰는 거야. 그냥, 그냥 대충 고등학교 거 갖다 집어가지고 있잖아. 그래갖고 반짝반짝 어렵게 보이게 만들어 놓고 쓰는 거야. 삼 등급점이다. 됐나? 오케이? 그럼 십오였어? 십이지? 그랬지? 얼마일까? 십이야. 알겠지? 어, 그렇게. 알겠지? 오케이. 차이가 일정하게 벌어진다.
근데 이거 안 써요?
예? 그 뭔데?
아니, 공식 안 써요?
어, 그때 공식 필요 없어. 알겠지? 어, 아, 말자 공식 같은 거 없어. 아, 내가 얘기했잖아. <laughs> 그지? 어, 우린 직만 아직도 하질 않았는데. 외워야 되지만. 그지? <laughs> 그래서, 어, 그 공식, 공식까지 쓰는 거 한번 해보자. 그럼 우리 같이 해볼게. 거기 삼 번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삼 번, 삼 번 맞지? 옆에, 옆에. 어, 네가 말한 그 공식을 쓰는 거 여기 있네. 삼 번. 어, 옆에. 쏙쏙 개념 있기 삼 번 한번 풀어봐, 지금. 어. 쏙쏙. 어, 쏙쏙 여기까지 하고 잠깐만 끊을게. 삼, 사, 오 번 다 풀어봐. 어, 삼, 사, 오 번. 삼, 사, 오 번 한번 다 풀어봐. 일단 해봐. 어, 씨. 조금, 조금, 뭐, 선을 꺼야 될 수도 있고 한.